네, 주안의 만나 9월 9일 월요일 묵상을 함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4장 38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으로요. 영적 기근의 땅에서 주신 풍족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영적으로 메말라 있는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생명력을 이어가고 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왕기하에서 엘리사의 사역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들의 사역지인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을 먼저 알고 있어야 합니다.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항상 설명을 할 때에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로보암의 죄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금송아지를 만들고 가짜 절기들과 가짜 제사장들을 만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 제시하신 것이 아닌 스스로 만든 가짜 종교 앞에서 모든 삶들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선지자들과 하나님의 사람들은 계속 죽이고 핍박을 했던 것이죠. 이러한 영적 기근의 상황에서도 엘리사와 선지자들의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들은 참으로 귀한 일인 것이죠. 북이스라엘의 땅에서 제사장들이 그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모두가 가짜 제사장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그 땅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이제 초하루나 이제 안식일이 되면 제사장이 아닌 선지자를 찾아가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합니다. 또한 선지 생도들은 엘리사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엘리사의 수발을 들지요. 자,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중에 그 땅에 흉년이 됩니다. 흉년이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북이스라엘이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아주 곤란한 상황에 이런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흉년 속에서 먹을 것이 부족합니다. 엘리사는 자기 사환에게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해서, 이 자기 제자들이죠, 그들을 위해서 국을 끓이라라고 말을 해요. 자, 그래서 한 사람이 가서 야채들과 들포도 넝쿨과 같은 것들을 따와서 국을 끓이는데 그 속에 이제 독이 있는 것입니다. 위험한 상황에 이르렀죠. 자, 이때 엘리사가 가루를 가져오라라고 명하고 그 가루를 솥에 던지니까 이제 무리가 주워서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상태가 됩니다. 그렇게 독이 없어진 음식들을 무리들이 먹게 됩니다. 또한 한 사람이 처음 만든 떡을 엘리사에게 바쳐요. 보리떡 20개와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드리지요. 자, 이러한 첫 열매들 역시 제사장에게 바쳐야 하는 것인데 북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그 역할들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선지자에게 가지고 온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예요.
자, 흉년에 가지고 온 이러한 음식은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이것을 혼자 독식하지 않아요. 그렇게 바쳐진 것을 사환으로 하여금 무리들에게 나누어 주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사환이 놀랍니다. 아니, 무리가 100명이 넘는데 이것을 어떻게 100명에게 주겠습니까? 라고 되묻지요. 엘리사는 반복하여 말합니다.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전합니다. 그래서 그 사환이 순종하여서 그것들을 무리들에게 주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모든 사람들이 먹고 남았어요. 자, 오늘 말씀 역시 열왕기하 초반에 계속 말씀하신 것과 같이 사람에게 필요한, 그 백성들에게 필요한 모든 보살핌과 공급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이고 계십니다. 북이스라엘에 있는 기근, 즉 영적인 기근과 육적인 기근의 원인이 이들이 하나님을 버림으로 인하여서 생긴 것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들의 필요를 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엘리사가 보인 이 이적들은 예수님이 보이신 오병이어의 이적, 칠병이어의 이적과 아주 비슷합니다. 궁극적으로 완전한 선지자의 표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성도들이 공급을 받고 복을 누리게 됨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영적 기근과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공급처가 되심을 믿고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의 뒤를 따르는 것이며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을 의지하는 태도입니다. 이것이 예배이죠. 이 예배를 통해서 내 영혼이 풍족을 누리고 또한 내 삶이 풍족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나의 공급처가 되심을 믿고 항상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며 주님의 뒤를 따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과 함께 걸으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풍족함 속에 항상 감사가 넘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